야, 이게 이렇게 많잖아. 여러 가지잖아.
예, 예,
이게 다 해서 십육만 팔천 원이야.
예. 백자 뺀 게 아니야? 백십육만.
아니, 그냥 십육만 팔천 원이라니까.
가방, <laughs> 낚싯대, 뭐 이거 다 해가지고
응. 그렇지. 아, 릴도 있고 뭐 합사까지 다 해서 가방도 있고 뭐 다 있어.
요거를 십육만 팔천 원 준다고?
그렇지, 그렇지. 이 태클 박스까지.
야, 진짜 너무 싸네. 이게 제가 예전에 살 때 물론 저 이 오래 되기도 했지만 그때도 한 이십만 원 주고 샀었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근데 이게 십육만 팔천 원이니까 거짓말 하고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아, 진짜라니까.
<laughs> 에? 아, 진짜로?
이, 그럼 이게 후지가이드 끼어져 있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십오만 원 이상이거든.
아,
근데 요즘 경기가 안 좋잖냐.
네.
경기가 안 좋으니까 최대한으로 저렴한 값에 이게 공급을 하려고.
아니, 그래도 그렇죠. 이게 그래도 이게 원가가 있을 것이고 이거 만드는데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하는데 그럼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 줄일 수, 줄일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으로 줄이고, 이 회사들하고도 이제 우리가 공장을 직접 하잖아, 낚싯대 공장을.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도 연결을 하고, 또 이게 태클 박스 어, 만드는 것도 이제 우리가 직접 하니까.
그럼 대표님, 그러면 이게 이게 싸, 싸면 이 상품이 질이 떨어진다거나 또 그런 거 아닌가요?
음. 음. 이제 그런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인데, 이게 만약에 싸다고 해서 질이 떨어지잖아?
예. 예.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그 비난을 얼마나 많이 받겠어.
그러겠죠.
그런 거를 안 하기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하는 거지.
그러니까 질도 좋아지고 완전 거품을 뺀.
그렇지. 그러니까 좋은 질이 돼야 싸게 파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싼 거를 싸게 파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지, 아예.
야. 자, 그러시니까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는 낚싯대, 릴, 이거, 이거, 이거 줄, 줄, 그리고 어, 태클 박스,
음. 그렇지. 합사. 음. 태클 박스. 음. 그 다음에 가방.
가방까지 해서 <laughs> 십육만 팔천 원.
음. 그렇지. 십육만 팔천 원.
이야, 진짜 이게.
근데 이 낚싯대가 쭈꾸미하고 갑오징어까지 다 커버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충분하고, 또 이걸로 내가 이제 이걸 실험을 할 때
틈새가.
예.
이걸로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를 했었거든.
아, 그쵸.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그것도 허리 힘이 좀 강해야 되기 때문에 심해 갑오징어는 한 칠십 미터 막 이렇게 내려서 잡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목돌 사십구에다가.
그 지금 일단은 우리가 이게 지금 방송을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두 분을 소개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옆에 우리 조프로님, 조프로는 그 장대 낚시의 대가.
어, 아주 유명한 우리 그 조영근 프로, 프로.
네, 반갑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예, 인사를 좀 정중하게 한번 다시.
아, 그럴까요?
어, 정중하게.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리고 이쪽은 내가 소개가 거의 필요 없는 친구야.
그렇죠.
여러분 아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순심이라는 드라마에서 히로인이죠. 어, 칠득이 역할을 해서 그야말로 어, 대한민국을 들썩들썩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주인공 칠득이 손영춘 씨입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이 낚시 가게를 제가 왔어요. 공장이죠. 근데 칠득이라고 해서 낚시와 전혀 무관할 걸 생각하지 마십시오.
음. <laughs>
혹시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이 대표님 저를 초대할 때는 여기 조영근 프로 계시지만 요즘 제가 프로가 됐어요.
음. 어, 그렇지. 어.
저도.
아이, 저 낚시 방송도 꽤 했고, 어, 많이 했고, 어.
예. 그렇죠. 그런데 와서 보니 이 낚시 이 용품이 대표님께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상품을 내놓으셨네.
음.
아, 진짜 좋습니다.
음. 그 영춘아, 네가 대표님 대표님 그러니까 나는 뭐 높은 사람처럼 보이고 너는 칠득이처럼 보여.
예, 예, 예. 아, 그렇게 보여야지.
아니 근데 사실 이 칠득이 이게 이 영춘이하고 나하고는 사십 년 전부터 예, 서로 이렇게 아는 우리 그 동료들입니다.
아, 대표 아무나 하나. 좀 어떻게 말하기가 힘듭니다.
예, 예, 예.
예, 좀 복잡한 관계가
좀, 좀 난해해, 난해.
진짜. 예, 난, 난해요, 굉장히. 예.
<laughs>
좀 뭔가,
같이.
좀 난해해.
예.
뭔가 이, 저 우리 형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예. 예. 아니 그냥 그냥 없던 걸로 하고 그냥 여, 연기가 본업인 사람들 이렇게 얘기해.
예. 아, 그렇게. 아, 그럴까? 아, 알았어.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예.
이래서 우리나라 삼 대 바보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참.
삼 대 바보도 아니고 일 대 바보. 그, 그때만 해도 최고의 바보였었지.
일 대 바보? 예.
근데 너무 매력 있는 바보였었단 말이야.
영구, 맹구, 칠뜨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형님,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laughs>
음.
아, 어떻게 이 낚시 쪽으로 이렇게, 예, 사업을 시작하게 됐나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영춘이 네가 그거를 나랑 같이 어렸을 때 이렇게 같이 있었으면 그걸 알 수 있었을 거야.
나 그게 궁금하네. 형은 전혀 거리 안 벌잖아. 예.
왜냐 그러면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 낚시를 굉장히 좋아했단 말이지.
아, 근데 우리 만남할 때는 그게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말이 안 나왔을 뿐이구나.
그때는 그때는 이거였어. 에? 그때는 이거고 어렸을 때는 정말 낚시를 좋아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낚시 방송을 저 초창기에 했던 이갑철 씨를 알게 된 거야.
음.
또 그 형하고 또 굉장히 친했어요.
아.
그 전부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낚시 방송을 하게 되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이갑철 씨는 낚시 쪽에 이렇게, 음, 아하.
그러다 보니까 유명하신 분이지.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 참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을 만나면서 이제 이게 낚시를 오게 됐는데 참 오래됐어요.
음.
벌써 그게 한 삼십여 년 됐네.
그럼, 그러면 형, 저 만나가지고 이렇게 술 마시고 놀 때, 그때는, 임, 그때는 낚시 도, 도, 아, 그러셨구나.
음. 낚시를 하고 있을 때지. 음, 그때는 거의 내가 <laughs> 대한민국에서 낚시 제일 잘하는 거야.
아니, 그때 좀 얘기 좀 해주시지.
어. 아니 그때 근데 아니 칠등이로 본 게 아니고 그때는 이게 좋았으니까.
그때는 완전 칠대로 봐버렸구만.
어. 하여튼 뭐, 자, 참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낚시라는 게 그래요. 예, 장비를 좋은 장비를 써야 되고 뭐 어, 좋은 데를 가야 되고 이것만이 낚시가 아니다, 아니란 말이지.
그렇죠? 네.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그냥 가다가 보면 어떻게 낚싯대도 빌려서도 쓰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사실 요즘은 이제 전문화되기 시작하면서 어, 장비에 관심이 또 많아져.
내 거, 내 장비, 애착이 가니까 이게 많이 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장비들을 구입을 많이 하게 되고 특히 이제 초보자에서부터 중급까지가 어, 낚시 장비를 구입할 때 상당히 어려움이 많아요.
네.
비싼 거를 사자니 뭐 자금이 또 이런 어려움이 있고 또 좋은 뭐 나쁜 걸 사자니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장비 구입하는데 사실 애로사항이 많거든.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게 된 게 그거거든. 제 좋은 걸로 하자. 일단 일단 좋은 걸로 해서 거의 노마진 형식으로 가면 어, 우리가 우리 그 사이트나 이런 우리 가게 그리고 또 김태풍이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한테 뭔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지
음,
보답, 보답하죠.
않을까. 그래서 이걸 만들게 됐는데 보는 사람마다 다 좋아해.
음.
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값이 그 값으로 할 수 있습니까? 라는, 너도 처음 그랬잖아. 이게 그런단 말이지. 이 태클 박스 같은 경우도 이거 던져도 깨지지도 않을 정, 않는 소재. 그리고
근데 이제 조프로님, 이, 이 태클 박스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 바다용으로만 쓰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
아니, 민물도 쓰고요.
민물 바다 다 써.
어차피 안 넣는 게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이게 좋은 게 바다 가도 앉을 의자가 없잖아요.
좋으니까. 응.
음, 음,
앉아도 돼요. 이게 팔십 킬로그램 이상 체구를 가진 사람이
아하.
음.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돼요.
어허.
이거는 안 깨져요.
아, 우리 거는 이거는 백 킬로그램.
네, 이건 안 깨져요.
백 킬로그램로 계산을 해서 어, 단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조사님들 좀 저는 지금도 그동안 저, 전 낚시 많이 하진 않았어요. 안 했는데, 어, 와서 보니까 이 낚시 용품들이 상당히 싸네요.
음,
근데 이제 이 형님 쪽에서는 이제 우리 조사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어, 이런 기회에 솔직히 뭐 이제 저 홍보도 하고, 예, 그렇죠.
음, 그렇지. 홍보 겸.
이 상품도 좋다는 것도 써보시면 또 여러분들이 쓰신 사람들이 또 홍보를 하시고, 저는 이걸 상품을 팔기 위해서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렇지.
전 잘 몰라요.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러나 이 선배, 이 형님께서 그런 마인드로 지금 이렇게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제 옆에 좀 거, 거, 거들어 봅니다.
음,
근데 이게, 그럼 이게
근데 어쨌거나 이게,
음,
싸고 퀄리티가 안 좋으면 안 돼.
그럼.
퀄리티가 있고 가격이 저렴해지 좋은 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렇지. 이거 팔합이야.
음.
팔 곱하기라는 건 여덟 가닥을 합사를 꽈다는 거거든요.
어, 어, 어. 그렇지.
거기다 일 호에고 여기 칠 점 칠 킬로그램.
음.
이 줄로 칠 점 칠 킬로그램을 들어도 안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아, 뭐, 음,
어, 그러면 웬만한 갑오징어, 쭈꾸미 뭐 한 삼십 마리가 매달려도 칠 점 칠 킬로그램가 안 되거든요.
다 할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또 이제 이 릴, 줄도 줄이지만 이 릴이 좋은 게 이게 드래, 드래금이 있어, 이거.
무난히 쓸 수 있다는 거지. 줄이 좋은 거지. 네. 아, 맞아. 드래금이 나더라. 네, 드래금 나더라, 이거.
어? 드래금까지 있다고.
이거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잖아. 이게 이제 큰 고기가 물었을 때 드랙을 차고 나가면 이런 드래금이 나요. 그리고 드래금이 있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아무리 싸도 육, 칠만 원은 넘거든. 그래서 다 하여튼 퀄리티로는 최고 퀄리티를 만들어낸 거야.
네, 퀄리티가 있어야지 가격도 중요하지만 퀄리티가 있어야 돼.
그렇지.
근데 어차피 이거는 뭐, 그, 우리 조사님들이 사용을 해보면 알잖아요.
그렇지. 다 알아.
금방, 어?
그럼.
어. 근데 이게, 이거, 릴, 낚싯대, 낚싯대 가방, 또, 태클 박스.
음, 음, 음. 태클 박스. 음.
이게 십육만 팔천 원?
음. 아니, 그리고 좋은 점이 또 뭐냐면 이렇게 색깔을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냈단 말이야.
깔맞, 깔맞춤이라고 그러지?
그래가지고 그렇지, 깔맞춤.
깔맞춤. 네, 깔맞춤.
그리고 이제 그 여성분들이, 이거는 사실 이제 여성분들이 이런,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또 어떤 분들은 남자는 핑크라고 그래.
아, 맞아. 핑크. <laughs> 핑크, 핑크. 아, 누가 그랬어?
그래가지고 핑크는 또 남자분들이 많이 또 쓰기도 하고.
네, 누가 그, 그 소리 했어.
아니, 이, 이게 뭐 벗겨지고 뭐 그지는 않, 않겠죠.
아이, 전혀. 음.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한 가지 철칙을 가지고 있어요. 부러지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부러진 데만 사면 되는데 이 가이드 같은 데가 고장이 난다.
음. 아.
그러면 그건 백 퍼센트 무료로, 평생 무료로
아.
에이에스.
에이에스가 해주니까.
아하, 해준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우리는 에이에스가 오늘 들어오잖아?
네.
그러면 내일은 무조건 나가는 거야.
오,
아.
그렇게 신속, 신속 정확하게.
바로 출고되는구나.
예, 예.
근데 이게 후지 가이드가 녹이 안 슬어요.
음. 그렇지.
낚시가 떠서 샤워기로 쫙 뿌리고
금방
해버려, 그래도.
그냥 놔두면 돼. 그리고 말리면 돼.
그러면 그전 낚싯대들은 안 그랬나?
이게
아니 이제 그 중국 가이드라든지 우리 또 한국 가이드도 좋은 것들은 괜찮은데 가이드를 싼 걸 쓰면 녹이 슬어요.
어. 아, 물론요.
근데 이것도 녹이 슬긴 한데 이제
아하.
이, 이 녹이 이런 쇠 녹이 아니고 초록색 녹이, 바다색 초록색 녹이 여기 끼기 시작하거든요.
천천히. 응. 음. 맞아, 그런 것들이.
그러면 이게 나중에 요 가이드가 끝이 끊어져요.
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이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뭔가 오래 간다는 거지.
훨씬 늦지, 늦지.
그럼 이건, 이건 좀 부러지지는 않나?
안 부러지지.
안 부러지면 어떻게 살아?
안 부러져야, 아니, 아니, 아니.
좀 부러져야 좀.
그렇게 지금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거를 옛날에는 이거 부러져야 또 살 거 아니냐 이랬잖아요.
어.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각자 그 힘새에 따라서 그 고기, 고기에 따라서
음.
대상 어종에 따라 힘새가 다 틀려.
다 달라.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하나를, 이거 쭈꾸미 쪽으로 하나 사서 이걸 구입을 하면 이거는 영원히 같이 쓸 수 있고 오랫동안 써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으니까 어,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자, 하나 팁.
음.
시청자를 위해서 팁을 알려드릴게요.
음.
낚싯대를 딱 사셔. 딱 내가 원하는 걸 사고 싶다.
음.
그때 어떻게 하냐면 다 대부분 자꾸 이렇게 해요. 이건 절대 하지 마시고
음.
아, 아,
여기다 놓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살짝 눌러봐.
아, 끝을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면 요, 요, 요 부분이 텐션이 얼마큼 먹느냐.
대고.
음.
이렇게 많이 먹는 거는 쭈꾸미, 여기서 이만큼 먹는 건 갑오징어까지.
음. 음.
이거는 이렇게 안 휘잖아요. 이거는 양식장 가서 우럭 낚시해도 아무 이상이 없어.
그, 그런 거 해도 돼. 음. 그런 정도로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요걸 보셔야 돼요.
이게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요걸 요렇게.
이런 정도면.
아.
음.
그럼, 그러면 예전에는 이게 물고기 상대어, 상대에 따라서 이게 채비가 달랐나요?
음. 그럼 다, 다 다르, 다르, 다르.
<clears throat> 음, 음,
지금도 그렇고 다 다른데, 아, 이게 전문 분야, 전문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아, 이것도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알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아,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우럭, 광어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지금은 세분화가 됐어.
어,
그 사이에 열 몇 개씩 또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많아진 거지.
자, 이제 마무리를 하자고.
아, 마무리하기 전에 또 한 가지 있잖아요.
우리가, 음, 뭐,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바다용품이잖아요.
그렇지.
그래도 이제 이 낚시를 좀 이제 또 좀 시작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또 이런 분들도 또, 또 뭐 뭘 준비하려면 동네 뭐 가게 가면 알 수는 있겠지만, 음, 여기 김태풍 낚시에 오, 저, 이 들어오시면 민물 낚싯대도, 어, 민물 용품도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구입이 돼, 아니, 뭐야, 저기, 어, 만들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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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다 있으니까.
구비, 구비가 돼 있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낚시용품은 김태풍 낚시를 쳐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음.
형 무지하게 바빠지게 생겼네.
아, 칠득이가
예.
<laughs>
많이 배웠어.
아니, 그래서 좀 다친 사람들 많아.
생각보다는 똑똑해.
뭐, 아니, 뭐, <laughs>
칠득이 바보 아니에요.
어, 맞아.
<laughs>
예.
사실 우리 그 동료들이 이렇게 많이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해줍니다. 해주고 제가 용기, 힘이 나죠. 이럴 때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믿고, 예, 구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책임은 제가 다 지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안심하시고 구입하십시오.
예, 지금 현재, 예, 지금 현재 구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어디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때로컴퍼니, 때로컴퍼니나 김태풍 낚시 온라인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어.
그리고 해솔 낚시에, 예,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 아.
뭐 이 사이트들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여기 때로라고 써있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감독님 그 밑에 자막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칠득이 손영춘도 좀 넣어주세요.
꼭 넣어야 돼, 그거. 뛰기라고, 뛰기.
이, 이럴 때 보면 바보 같아. <laughs>
칠뜨기라고 넣으면은 사람들이 알아보니까 그냥 뛰기.
아, 뛰기, <laughs> 뛰기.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낚시는 김태풍 낚시입니다.
음. 더, 더, 더. <laughs> 더, 더.